인덕원 엘디씨 비즈타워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에 위치한 지식산업센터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십 층 규모로 지식산업센터와 근린생활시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호실별로 다양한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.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 층까지 drive-in door to door 시스템이 적용되어 차량이 호실 바로 앞까지 진입하여 물류 상하차가 편리합니다. 일부 층은 층고가 최대 오 점 이 미터로 높아 물류 적재와 공간 활용성이 뛰어납니다. 모든 층에 약 삼 평가량의 발코니 서비스 면적이 제공되어 실사용 면적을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제조업 외에 아이티, 연구개발 등 다양한 업종이 입주할 수 있는 사무실 형태의 호실도 있습니다. 인덕원 엘디씨 비즈타워는 이미 분양이 완료되었으며 현재 특별 분양을 통해 호실을 구할 수 있습니다. 구체적인 호실의 면적, 분양가 등의 정보는 관련 전문 컨설턴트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. 문의 일육육일 사팔구오.